안녕하세요. 오늘은 스위스가 장쩌민의 비밀 계좌를 폭로할지도 모른다 라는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가 중공 해체에 힘을 모으는 가운데 중립국인 스위스도 중공의 압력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공산당 고위 관리의 비밀 계좌를 공표할 날이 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스위스 외무장관이 중공에 경고를 했습니다. 스위스의 외무장관인 이냐치오 카시스 씨는 팔월 이일 지역신문 존다악스블릭에서 홍콩의 국가안전법은 홍콩에 있는 스위스 기업에 위험을 주고 있으며 중공은 인권 침해를 계속하고 있다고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외무장관은 스위스는 중공과 국교를 수립한 지 칠십 년이 되어 중공과는 건설적인 방향으로 왔지만 법치와 인권에 대해서는 비판적인 입장이다. 이제 스위스는 자신의 이익과 가치관을 지키기 위해 더욱 단호하게 행동해야 하며 필요가 있으면 국제법 강화 및 국가체제를 구축해야 한다. 중국의 정치 자유화는 경제 자유화와 비례하지 않으며 게다가 중국 인권 침해 상황이 더욱 심각해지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중공이 지금과 같은 방향으로 간다면 서방 국가들은 보다 단호한 대책을 강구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카시스 외무장관의 이 발언은 스위스가 영국, 프랑스, 독일과 같이 유럽 국가가 하나가 되어 중공에 한 목소리를 내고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중국의 인권과 홍콩 문제에 대해 지금까지는 침묵을 하였지만 이제는 침묵하지 않겠다는 의지이기도 합니다. 스위스 은행이 비밀 엄수를 끝내고 장쩌민의 비자금을 폭로할지도 모릅니다. 스위스는 이 차 세계대전에서도 중립정책을 취하여 많은 나라의 부호들이 돈을 스위스 은행에 저축하였습니다. 그러나 스위스도 변화가 일기 시작했습니다. 스위스 재무부 세무국은 이천십팔 년 시월 오일 일부 국가의 세무당국에 금융정보를 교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스위스 은행이 지난 수백 년간 유지해온 비밀 유지를 마쳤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발표 속에 중국은 들어있지 않았지만 중국 공산당 관리에 비자금이 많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위키리크스는 중국 공산당 간부의 계좌는 오천 개 정도이며 대부분 중공의 고위관리라고 합니다. 대만 잡지인 중국사문은 이천삼 년 장쩌민의 스위스 계좌에는 삼억 오천만 달러의 비자금 계좌가 있다고 전했습니다. 장쩌민은 전 중국 외교부장을 통해서 인도네시아 발리에 고급 빌라를 구매했는데 천구백구십 년대 시가로 천억 달러의 가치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밖에 장쩌민은 권력을 이용해 두 아들이 막대한 부를 축적할 수 있게 했습니다. 미국으로 망명한 중국의 대부호인 쿠원구이는 이천십팔 년 이월 십사일 장쩌민 가족은 세계 제일의 대부호이며 가족 전체가 오천억 달러를 횡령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스위스 외무장관의 발언 후 중공은 강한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들이 여론을 조성해 스위스는 미국과 영국과 같이 중국 인민의 인권 침해를 하며 중국 내정 간섭을 하고 있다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스위스와 중공은 강력한 금융관계가 있습니다.
스위스는 이천십사 년 칠월 일일 유럽 최초로 중국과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를 체결하게 됩니다. 스위스는 일단 유럽과 미국과 손을 잡고 인권 침해를 행하는 중공과 홍콩 만부를 제재하며 추가로 중공의 고위관리의 스위스 계좌를 공표하여 동결하는 형태로 중공의 급소를 치려는 계획이 아닐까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